아, 찾았다. 브런치. 올라. 올라. 브런치. 올라. 점 점 점. 네, 네, 귀엽네요.
약간 좀 복잡하니까 하는데.
왜?
이씨, 이씨, 이씨.
에이, 그거 가지고 안 되죠.
아씨.
잠깐, 순간 십이월인데 나 왜 학교 안 끝났지? 순간 이거.
아, 참나. 어이없어.
어, 나 작년 크리스마스 때 한국에 있었는데 왜 나 지금 여기 있지?
어, 이게
아, 이게 마지막이다.
어, 어, 그렇나. 어, 그렇네.
음.
<laughs> 아, 이렇게 된다고?
정도까지 올 것 같은데?
그니까 약간 이거를 한 단계를 낮춰봅시다. 오, 쉣!
어우, 씨.
바닥 이거. 아, 안 돼. 고장나면 안 돼.
아, 안 들어간다 근데.
아, 엄마가?
아, 나니. 것 같아.
오우 씨.
어, 야. 오케이.
어, 뭐야, 똑똑해.
아, 이게 약간 어
Thank you.
나무를 이제 좀 풍성하게 또 한 번 더 재정비 한번 해주시고. 그리고 내가 이번에 뉴욕 뉴요크 여행 가서
어, 이거 뭐예요? 겁나 귀엽다. 아, 그래서 토이스토리 그거라 했구나.
Hi.
토이스토리 그
어, 이것도 하나 야심차게 하나 샀습니다.
이게 앞쪽으로 다 하는 거죠?
아, 존나 비싸.
여기 존나 비싸요?
Hi. 그거 캣달러면 사십 불 넘게 줬을걸?
이거를?
어. 캣달러 사십 불.
오, 걔도 귀엽다.
이거는 밴쿠버에 디즈니 스토어 있었을 때 그때 산 거야.
아, 나 디즈니 스토어 옛날에 있었는데.
그래, 나 있었어. 어, Fireplace Music 있다. 오케이. 이건 저작권 안 잡히겠지? <laughs>
아, 아, 유튜브에 올려요?
엄청 뭐 많다.
은근 많네.
브런치 구경하고 있어?
없는 게 생각보다 괜찮네.
귀찮다고?
오빠 그건 뭐예요?
어?
왜 찍기만 하고, 왜 찍기만 하고.
빨리 달아! 이것들아. <laughs>
이건 뭐야?
이래서, 이래서 불렀구나? 어, 그거 귀엽다.
이야.
그 뭐라 하냐?
아, 이거.
진, 진저브레드?
쿠키, 진짜 쿠키. 브레드요?
진저 쿠키?
쿠키.
브런치 뭐 하는지 <laughs> 구경하고 있네.
아, 얘도 좀 서서 했으면 좋겠다.
안 돼? 브런치한테 바, 브런치한테 바랄 게.
오, 예.
오, 예.
저거 불 꺼야겠다.
아, 있어봐, 아직 있어봐. <laughs> 아직, 아직 있어봐.
아직 있어봐요?
아직 있어봐. 아직 안 끝났어.
근데 이거 계속 틀어놓을 거예요?
원래 그런 거야. <laughs>
아, 여기 전기세.
Alright, yeah.
Emergency. 가 해봐야죠.
Alright, yeah. 이게 또 이게 조명이 들어오거든요.
오이. 이거 딱 좋다.
음.
오, 이제 아침에 밝겠다. 새벽에.
밤에는 끄고 자야지. <laughs> 밤에는 무조건 끄고 자야지. 나 잠 못 자. <laughs> 어, 크리스마스 분위기 같네. Alright, yeah, nice.